동방아그로를 사랑해주시는 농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방아그로 경기북부점의 조용훈입니다.
이용입니다. 오늘은 경기 북부지점에 나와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요즘 장미하우스의 응애가 문제가 많이 된다고 하여 저희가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요즘 응애 잡기가 힘들다고 들었습니다.
농민분들의 고심이 깊다고 생각되는데요.
여기는 고양시에 위치한 농약사군요.
네, 맞습니다. 화해 전문 농약사이며 농가분들의 신뢰가 아주 높은 곳이라고 합니다.
농민분이 벌써 대화 중에 계십니다.
네, 응애하러 사러 오신 화해 농민 같습니다. 한번 보시죠. 어떤 약재를 구매하시는지.
사장님이 약재를 추천해주고 있습니다.
아, 농가분께서 일전에 써보신 거라 내키지 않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최근 신규 약재 출시도 없고 기존 약재에 대한 약효도 많이 떨어진다고 하는데요.
요즘 마땅히 칠약이 없는 건 사실입니다.
사장님께서 신규 약재가 나왔다고 추천해 주신 것 같아요.
아, 네, 다이마이트군요. 동방아그로에서 올해 새로 나온 신규 응애약입니다.
사장님도 자신있게 추천해주고 계십니다.
다이마이트는 신규 물질로 저항성 응애에도 효과가 굉장히 우수하다고 합니다.
지금 농가분께서 약재를 살포하고 계신답니다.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농가분께서 아주 꼼꼼하게 약재를 살포하고 계시는데요.
다이마이트를 이렇게 꼼꼼히 살포하면 응애들이 버티지 못할 것 같습니다.
네, 살포 영상 계속 보겠습니다. 다이마이트 약재 구매부터 살포까지 아주 완벽한 경기였습니다.
오늘 경기 이후로 다이마이트 판매가 급증할 것 같은데요. 거래처에서도 긴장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이마이트 살포로 농민분들 응애 걱정을 좀 덜어드리는 게 저희 동방아그로의 마음입니다.
강력한 효과, 오랜 효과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만 마무리하고 다음 경기 때 찾아뵙겠습니다. 다이마이트가 좋다!
좋다!
동방아그로가 좋다!
좋다!
파주에서 37년간 장미농사를 경영하고 있는 김병기라고 합니다. 장미농가에서는 응애 총체가 있는데 응애는 365일 똑같은 그 온도를 맞춰주기 때문에 쉽게 잡을 수가 없어 갖고 이약저약 돌아가면서 쳐봤지만 다이마이트라는 이 신약이 나온 대로 주기적으로 한 달에 한 두 번이나 세 번꼴로 이렇게 치니까 응애가 거의 한 90% 이상은 사멸하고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들기 때문에 장미농가를 위해서 화이팅! 다이마이트 화이팅!